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 뉴봉고3 1톤 화물 4륜구동 더블캡 한 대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1950만원에 판매하는 흰색 차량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예, 그럼 오늘 안내해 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앞에 정면이고요. 앞 측면, 뒤 측면, 후면입니다. 자, 시트 쪽이고요. 앞쪽 운전석 시트, 뒤 시트고요. 앞쪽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입니다. 메다방 4만 킬로 정도 주행했네요. 타야 뭐 깨끗하고요. 앞뒤 타야 모두 깔끔합니다. 다음은 앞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 에어컨 스위치와 백미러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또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들어 있습니다. 자, 차선 이탈 장치와 미끄럼 방지 시스템, USB 단자 모두 들어 있고요. 6단 수동 미션에 4륜구동 체인지 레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외관 모두 살펴보았고요. 성능 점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2022년 2월 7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도 2022년식이고요. 디젤이고요. 4만 킬로 정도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사고 유무 보시면 차체 골격, 외판 전혀 데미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또 수동 변속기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없이 불량 없이 양호합니다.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내용면으로도 아주 양호하고요. 엔진 미션 아주 빵빵합니다. 아주 양호한 판정 받았습니다. 사고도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22년식 1950만원에 판매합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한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요, 한 25년 이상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또 알선 판매, 할부 판매, 비대면 판매 모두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방문하시면 25년 이상 이렇게 오랜 세월에 걸친 노하우를 통하여 좋은 차만 엄선하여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